대구와 경북에서도 내일 오전 9시부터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시작됩니다.
오늘 대구에서는 백신 접종 모의 훈련도 진행됐는데요. 우리 지역의 백신 접종 준비 상황과 궁금한 점 권영진 대구시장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대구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나온 지 약 1년 만에 드디어 백신 접종이 시작됩니다.
그렇습니다.
준비는 끝났습니까?
네. 내일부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접종이 됩니다. 이 5,500인분이 이미 대구에 들어와서 보건소와 요양병원 접종할 곳으로 이미 배부가 되었고요.
네.
그다음 화이자 백신은 내일 오후 5시에 우리 대구 동산병원으로 2,900명분이 들어오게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화이자 백신 같은 경우는 초저온 냉동 보관을 해야 되고 해동을 해야 되고 희석해야 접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전 과정을 모의 훈련까지 해서 완벽하게 접종 준비는 마쳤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대구에서 첫 번째 접종자는 코로나19 극복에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상징적인 인물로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확정이 됐습니까?
네, 우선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요양병원, 요양시설 종사자 그리고 또 입원 환자 64세 이하부터 맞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일 상징적으로 정말 코로나 환자 위험성이 높은 요양병원에 근무하시는 부부 의사 선생님 두 분을 내일 첫 접종자로 그렇게 선정을 했습니다.
네. 여러 가지 상징적인 의미가 있네요.
네네.
예. 말씀하신 대로 아스트라제네카와 화이자 두 백신을 접종하게 되는데 그러면 누가 어떤 백신을 접종받게 되는지도 다 정해진 건가요?
네, 정해져 있습니다. 지금 저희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가장 먼저 맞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내일부터 접종이 시작되는데요. 요양병원 그리고 요양시설에 입원 환자라든지 입소자라든지 종사자들 중에서 64세 미만, 이하 12,000명 정도 됩니다.
네.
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내일부터 맞게 되고요. 그다음에 우리 화이자 백신은 전담병원이 코로나 환자를 치료하는 전담병원이 7개 병원이 있습니다.
네.
여기에 근무하시는 의료진들 한 2만 9천여 명은 3월 3일부터 화이자 백신을 맞도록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네,
네.
네.
말씀해 주신 대로 내일 첫 번째 접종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부터 시작이 되는데 접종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됩니까?
네, 이미 대상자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대상자와 그리고 대상자별로 맞아야 될 날짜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아마 2월 26일 내일부터 시작해서 3월 말 3월 31일까지 1차 접종을 하고요. 그다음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1차 접종 이후에 8주에서 12주 후에 2차 접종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5월 말까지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12,000명에 대해서 접종이 완료될 것 같습니다.
네. 아스트라제네카는 그렇고 이제 화이자 백신이 좀 우려스러운 게 이게 보관과 운송이 까다롭지 않습니까? 그래서 화이자 백신이 조금 더 신경을 쓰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모의 훈련도 하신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죠.
네, 화이자 백신은 우선은 화이자 백신이 내일 대구에 2,900명분이 한꺼번에 들어오게 되면요. 대구 동산병원에 초저온 냉동고를 이미 준비를 해뒀습니다. 거기에 영하 마이너스 75도씨 이하의 초저온 냉동고에 보관을 해서 거기서 6시간 해동을 시켜야 됩니다.
네.
다시 꺼내서 일반 냉장고로 옮겨서 6시간 해동을 시키고 해동된 것을 가지고 또 희석을 해야 됩니다.
네.
희석을 해서 이제 한 병당 한 6명분의 백신을 나누어서 이렇게 맞춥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저온 냉동고에 냉동 보관 그리고 이 해동, 그다음에 희석, 접종 이게 굉장히 정밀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여기에는 아주 우수한 의료진들이 이미 선발이 되어서 오늘 모의훈련 가봤는데요.
해동.
걱정 안 하셔도 될 정도로 아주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예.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같은 경우에는 효능 문제 때문에 이 백종 나는 접종하지 않겠다라고 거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대구에서도 혹시 그런 분들이 계신지, 만약에 있다면 또 어떻게 대응할 계획이신지 궁금합니다.
지금 대상자들 중에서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은데 우리 시민들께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부분들은 영국에서는 65세 이상도 다 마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국에 실제 접종하면서 나타나는 걸 보면은 그렇게 문제가 없는 걸로 드러나고 있고요. 다만 독일 같은 나라들은 우리나라처럼 우선 64세 이하만 마치고 있는데 이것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문제가 있어서 안전성에 문제가 있어서 하기보다도 아직 임상실험에서 65세 이상의 데이터가 부족하기 때문에 더 많은 데이터를 관찰을 한 이후에 접종에 대해서 명확하게 결론을 내리겠다 해서 유보된 상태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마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이 회사에서 3월 말까지는 충분한 임상 데이터를 우리 식약처로 보내면은 식약처에서 최종 판단을 4월 달에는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때 가서 정부에서 정해진 대로 안심하고 맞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반 시민들은 3분기, 그러니까 7월부터 접종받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내가 어떤 백신을 언제 접종받느냐 이거 궁금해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은데 그건 언제쯤 알 수 있나요?
이 백신 수급이 굉장히 유동적이기 때문에 아직 어떤 분들이 어떤 백신을 맞는다는 걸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아마 이번에 백신 접종의 특징은 본인이 백신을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네.
백신 당국에서 전체적으로 어떤 백신을 어떤 대상자에게 맞출지는 백신 수급 상황에 따라서 정해지면은 그 정해진 대로 맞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65세 이상 어떻게 보면 고위험 어르신들은 전반기에 상반기 중에 대부분 다 맞으십니다. 그리고 64세 미만 18세 이상의 성인들 같은 경우, 저 같은 경우나 우리 앵커님들 같은 경우는 아마 7월부터 맞게 되실 텐데요. 전체적으로 문자로 백신 대상자 안내 문자가 개별 개별 갑니다. 그럼 그 문자를 받으면은 예방관리 시스템에 등록을 하고 또 예약을 하고 그렇게 하고 또 동의를 해주고 이렇게 하면은 이 대상자가 확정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자기가 맞아야 될 병원이나 접종소에 주민등록증을 가지고 가시면은 접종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대로 진행이 될 겁니다.
네.
네.
자, 내일 접종 받으시는 분들 준비물이나 또 유의사항이 있으면 정리해 주시죠.
네, 이미 내일 접종 받으실 분들에게는 접종 대상자입니다라는 안내 문자가 갔습니다. 내일 오실 때는 그 안내 문자 가지고 오셔야 되고요. 그리고 본인의 신분을 증명할 수 있는 신분증, 그리고 좀 옷은 좀 가볍게 이 팔이 완전히 올라가기 쉬운 그런 옷만 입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KBS 뉴스, 소중한 제보로 채워주십시오. 저희가 끝까지 파헤치겠습니다.